가수 박지현이 최근 목포에서 신곡 씨맨 뮤직비디오 촬영을 마친 후 함께 출연한 여성과 집으로 돌아가 부모님과 저녁 식사를 함께하며 특별한 순간을 보냈다. 이 여성의 등장에 박지현의 부모님은 깜짝 놀랐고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호기심과 즐거움이 교차하는 시간을 가졌다. 박지현의 어머니는 집에 들어서는 아들과 그의 동행을 보고 순간적으로 놀라며 혹시 여자친구를 집에 데려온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다고 전했다. 그 여성은 아름다운 외모와 예의 바른 태도로 박지현의 부모님에게 좋은 첫인상을 남겼다. 아버지 역시 밝은 표정으로 두 사람을 맞이하며 우리 아들이 벌써 이렇게 자라서 여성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다니 기특하고 뿌듯하다는 소감을 전했다. 저녁 식사 자리에서는 박지현이 목포에서의 뮤직비디오 촬영 에피소드를 부모님과 나누며 유쾌한 분위기를 이어갔다. 촬영 중 있었던 재밌는 순간들과 신곡에 대한 기대감이 대화의 주요 화제였고, 동행한 여성 역시 밝은 미소로 대화를 함께 나누며 부모님의 호감을 얻었다. 특히 박지현의 어머니는 두 사람이 너무 잘 어울린다 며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두 사람의 관계를 물었고, 이에 박지현은 웃으며 그저 좋은 친구일 뿐이다 라고 답하며 웃음을 자아냈다. 이 소식이 전해지자 박지현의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반응이 이어졌다. 팬들은 박지현, 혹시 연애 중인가? 이제는 사랑도 할 나이니 응원한다. 똑같이 예의 바르고 아름다운 사람을 만난 것 같아 보기 좋다 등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. 하지만 일부 팬들은 아직 확인된 게 없으니 차분히 지켜보자 며 신중한 태도를 보이기도 했다. 박지현은 이번 에피소드를 통해 단순히 아티스트로서가 아니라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었다. 부모님과의 저녁 식사 자리에서 그는 성숙한 모습으로 대화를 주도하며 촬영 중 함께했던 동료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. 그가 앞으로 공개할 신곡 씨맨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큰 기대를 받고 있으며 이번 특별한 에피소드가 그의 새로운 시작을 더욱 빛내주는 또 다른 이야기가 되었다. 박지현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모습까지 사랑받는 이유를 다시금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었다. 앞으로 그의 음악과 삶 속에서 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기대가 모인다. 박지현이 이번에 공개할 신곡 씨맨은 그가 성숙한 음악적 색깔을 담아낸 곡으로 알려져 있다. 목포의 아름다운 바다를 배경으로 촬영된 뮤직비디오는 곡의 분위기를 한층 더 깊고 감성적으로 표현하며 팬들에게 시각적으로도 큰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이다. 박지현은 인터뷰에서 이번 곡은 제 인생과 음악적 여정을 담은 특별한 작품이다. 바다를 보며 느낀 감정을 노래에 담아 많은 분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싶었다. 고 전했다. 그의 진심 어린 이야기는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다. 이번 가족과의 저녁 식사는 박지현의 인생에서 또 하나의 따뜻한 추억으로 남게 될 것이다.
특히 부모님은 그의 음악 활동을 적극적으로 응원하며 아들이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모습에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. 어머니는 지현이가 어릴 때부터 음악을 사랑했는데 이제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의 목소리를 들려줄 수 있어 정말 기쁘다 고 말하며 박지현의 활동을 응원했다. 아버지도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고 싶다 며 그를 격려했다. 박지현은 이번 신곡과 더불어 다양한 무대에서 팬들과의 만남을 계획 중이다. 그는 팬들의 응원과 사랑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다 며 항상 팬들에게 보답하는 마음으로 음악에 임하고 있다고 밝혔다. 팬들은 그의 성장 과정과 진심 어린 모습에 더욱 끌리며 박지현의 진정성과 음악적 열정이 항상 우리를 감동시킨다. 그의 신곡이 너무 기대된다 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. 박지현은 이번 신곡과 개인적인 이야기를 통해 음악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. 그의 따뜻한 가족 이야기와 팬들에 대한 애정은 박지현이라는 이름에 더욱 큰 가치를 더해주고 있다.